갑시다.
옵치를 쉬어야 되나?
공이요.
힐 뺐다. 힐 뺐어요. 들어가자.
이속.
주방 뺐다.
저 야타 혼자 있는데 이 층 야타 혼자 오른쪽.
라인 밀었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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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봐봐.
나이스.
여기 자리 봐봐.
오른쪽에 자리야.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확인, 확인.
자리야 볼 사람,
자리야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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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부터
오른쪽 보자.
부조화, 디바 볼
나이스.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사람.
디바.
어디야, 또? 여긴가?
그냥 거점 들어와서 싸워요 가서.
거점 밟아줘, 거점 밟아줘.
에에에.
오케이, 오케이.
라인 이거 나 피, 필한데.
아, 나
아, 내가 밟을게, 내가. 아, 내가 밟구나.
힘에 들어왔다.
우리 하나 일배, 우리 하나 일배.
거점 먹죠, 그냥.
뺄게요.
좀 먹자, 거점 먹자. 자리 자리가 살짝.
나이스. 자리 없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이걸 맞아?
<laughs>
자.
이러면 이득이다, 앞으로 가자.
그럼 내가, 내가 힐, 힐 땡겨줘야 돼. 나밖에 없어가지고.
우리 천천히 빼, 천천히 빼자, 천천히 빼자. 이거 우리 루시 없어가지고 어차피 치고 빠지기 힘들어.
응응.
확인.
안 되면 그냥 뽕 줘버릴게 장봉님한테.
나 왔어.
아, 뽕 더 주셔도 돼요, 지금.
응응응. 그냥 이 자리
구불로 해서.
지금
우리 자리에 자요. 힐 뺐어. 라인
라인 힐 밴.
위에 다 넣었다.
라인 이거 힐 안 돼가지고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좀만 버텨봐요.
아, 나 잔다.
이거 가리지 마.
어?
아이고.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가렸어. 가려가지고 힐 채갔어.
아, 저게 아니야.
이거 밀어가지고.
왼쪽 자리야 피반인데?
상대 자탄 있어.
조심.
초월 있어요.
네, 망치 있을 텐데.
확인.
켰다 힐 밴.
자탄 고차요.
확인이요.
자자하면 돼, 이제.
나 자요.
라인 부조화.
자자해요, 이거.
힐 밴 들어왔다. 잠깐만.
우리 힐 밴 많아요?
나 힐 밴.
들어오지 마요.
아, 나 진짜 존나 아파.
자리 지었어. 때리지 마.
조커.
나,
엉 됐다.
망치 못 막아줘요.
못 지켜줘, 이거.
네네 확인.
나 방벽 없다.
아 이거 화강 뭐 내가 맞아 바로 죽지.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힐 라인 힐. <laughs> 그래님 한 번 더 하실라고.
와, 안 떨어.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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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왼쪽에 있어요. 오른쪽 왼쪽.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아 어디 갔나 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가요.
힐러.
하나 늦어요.
왼쪽 루시오?
왼쪽 빼고.
들어갔다.
나 오른쪽 같이 있을게요.
이거 어디지? 저거.
디바 왔어요. 그, 어디고, 이거 앞에?
자리야 밀자, 자리야 밀자.
아 이거는 디바 맞았네. 이거 없어가지고 그냥 밀면 될 듯? 나이스.
아이고, 화강.
굿.
라인 부조화.
네, 살려주세요.
우리 자리야 누운 거 맞죠?
뒤에 송 하나 필.
어, 자살, 자살.
아, 저거 자는 거야?
어, 이거 빼야 돼.
이거 중간으로 빠져봐요. 내가 힐 던져줄게.
우리 하나 이제 왔다.
확인.
가져왔어요.
힐 먹어놨어요.
자탄 있어요.
초월 있어요.
망치 먼저 써줄래요?
뒤에 다 넣었어. 내가 누운 거 나이스.
라인 힐 밴.
자리야 누웠어요.
라인 봐봐. 나이스.
나이스.
피 쏠게요.
다리 아플 사람.
자리야 누웠어.
우린님이요? 아니죠?
우리 디바 일배.
왼쪽, 오른쪽 루시오.
맞아요?
필.
잘.
아, 구린님이요?
나이스.
점수 삼 대 영.
하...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라인이 바뀐 거 같거든요.
라인 중앙 빠졌고.
우리 라인이 좀 깼다.
나 힐 밴.
잠깐만요.
라인 부조화.
주방 있어요.
아, 좀 라인 올리고 있었네.
라인 필? 아, 반필. 자원 빠졌다, 쟤네.
그지?
아, 또리다.
아, 이거 먹혔어. 쏘리.
이속.
나이스.
힘을 먹었어요.
왼쪽 자리야, 왼쪽에 자리야, 왼쪽에 자리야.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왼쪽 자리야 밀어줄게, 밀어줄게, 밀어줄게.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뒤에 있어요, 아예.
아이, 자, 아이 뒤에, 아이 뒤에. 야탄 조심,
우리 야타 우리 야타.
어, 녹아요.
야탄 조심. 야탄 조심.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어?
해봐요. 일단.
우리 뒷공문이 밀었어. 자리야 앞에 나가면 안 돼요. 우리 조화 없어.
아, 뭐야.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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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야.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자, 상, 상대 친구가 자리하고 먹었다고 생각하고.
빨리 채워요.
<laughs> 그럴 수 있지. 왼쪽에 루시인가?
아따 가는 중.
비트 있다.
확인.
라인 궁 주고 버텨봐야 될 것 같은데.
방벽 없어요.
라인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아나 일 중.
힐 키고 있어요.
랑 궁 있다.
그럼 싸우면 돼요.
저 초월 없는다, 지금.
라인 헬멧 들어갔는데 아, 맞았나 제대로? 우리 자리 없어.
초월 있음?
아, 라인 못 재웠다. 나이스. 와우, 잘 들어갔고. 그냥 양쪽으로 빠지자.
이렇게
아, 힐 밴인데 걔네. 아, 까비.
알았다.
힘들 수 있어? 힐 밴 잡으면 되는데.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라인 안에, 안에 들어갔어. 나이스. 라인 잡아야 되는데 같이. 같이 잡았으면
자리야 가능? 자리야 가능? 아.
됐고.
안돼, 안돼, 안돼.
천천히 해야 돼.
확인, 확인, 확인. 급하게 나왔어. 옆에 자리야, 오른쪽.
안 돼. 홀리.
하실까?
이거 빼야 돼.
빼야
네, 확인.
아, 나 잡으러 온다.
낙서 조심, 낙서 조심. 뒤, 뒤에 있어, 괜찮아. 근데 그 위치 별로 안 좋아. 못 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같이 가. <laughs>
저기요. 선생님.
선생님. <laughs>
우리 뚱땡이들 느리니?
아니, 자리야 막고 있길래 이속 주려고.
아, 그 기사님, 기사님 지금 손님 안 받으셔가지고. 똥 받았고,
라인 부조화요.
라인 필.
디바 일 좀 해줄게요. 됐다.
초월 있어요.
힐 밴 삼 초. 와, 이걸
저 우리 힐 밴.
우리 하나 라인
막히네. 힐 밴 맞고, 뽕 라인 맞고.
아우.
진짜 잘 켰어. 보자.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진짜 빡치겠다.
아, 터져요. 나이스.
할만해. 나이스.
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할만한데, 이거? 할만해.
어, 그리고 자리하면 내가 뽕 줄까?
가자, 가자.
아, 진짜, 할 만큼 했어, 할 만큼 했어.
뽕 주면 시원하게 할 수 있잖아. 보자, 보자, 보자.
라인 봐봐. 어? 그냥 안 줘도 되는데.
다 잡고 가자. 다 잡고 가자. 이런 꼬지, 확실히. 나이스. 이제 깨고 빼 빠집시다. 어. <laughs> 오케이.
저 암살, 나 암살 좀 노려볼래. 가능?
아, 하나 못 지웠다. 까비.
이거 주방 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가자해요.
어, 이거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막게.
누구 루시우를요?
근데 여기서 여기 막고 있으면 얘가 왼쪽으로 빠지거든.
확인. 자, 위치가 위치 애매하네.
가자해요, 가자해요.
잠깐만요.
아야, 아야, 아야.
아니야, 내, 내가 위치가 안 좋아가지고.
아이.
낙사할까봐.
야타자.
나이스.
오른쪽에 디바.
맞다.
나이스, 도망갔다.
하나 짤.
잠깐만, 너 안 보였어.
존나 재밌네. 우리 자리야.
라인 부조화. 요.
네.
그냥 망치 있다.
확인이요?
루시우 이 층이다.
계란이 거의 낙사 조심.
우리 자리할게요.
내 망치 없어.
잠깐만요, 라인님.
나이스. 가, 나이스.
아, 방벽 없어.
괜찮아, 괜찮아.
김만 오진이 봅시다.
아, 누웠다.
방벽 없어.
초월 안 돼.
차분하게. 차분하게. 라인 조지면 돼, 라인 조지면 돼. 라인 뒤에 오거든요?
봤어?
힐 밴. 아우, 바로 주방 줘버리네. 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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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부터,
저 궁
뽕자리야, 뽕자리야. 뒤에,
라인부터,
있어요?
뒤에, 뒤에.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헤헤.
막 턴은 될 듯?
음, 그런 것 같은데. 나이스, 낙사. <laughs> 야, 손맛 좋다.
나이스.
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거 그냥 다리에서 막으면 될 듯. 한 번만 홀드 한번 해주세요, 이거.
어차피 뽕 차거든요? 이거 막판에 쓸게, 뽕은.
알겠어요, 루시언니.
야타가 쫀다.
네, 빠지는데.
나가지 말고 앞에 막기만 막죠.
응.
확인.
라인 도망간다.
튀는데?
혼자 갔다.
나가지 말자. 낙사 당한다.
루시 이런 건 묶을게요. 뭐, 라파스 킬라면.
네. 한 명, 한 명만 잡아도 끝이니까.
오케이.
라인 부조화.
그리고,
나 묶였어. 살려야 돼, 이거.
아, 왜
어, 이거.
어, 헐.
죽어?
야.
괜찮아, 괜찮아. 살려야 돼. 그래서 좀.
또
어, 이게 안 걸려?
자리부터, 자리부터. 라인 이거, 장군 이거 빠졌어야 될 것 같아. 위치가 별로 안 좋아서.
자리야 부조화.
갑시다.
다 넣었다.
왼쪽이죠, 왼쪽? 오케이.
아유.
밟아요, 밟아요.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요, 이거 괜찮아.
잘했어. 한 명, 한 명. 그레이님 한 명. 한 놈, 한 놈, 한 놈, 한 놈.
자리야 오른쪽에.
가려봐야 돼.
또 유수 씨가.
응.
아, 자리야, 잘 가고.
어, 이제 없어.
살려야 되는데, 아.
아, 나 잔다. 여러분, 저 가요.
힘든한데. 그레이님 한 명 더, 한 명 더. <laughs> 뒤에 야타 한 명. <laughs>
막 존나 아픈데?
야타 가능? 야타 가능? 아, 오케이. <laughs>
까비, 까비, 까비.
아, 웃기네. 이거 바로 빠질게요. 오른쪽으로. 잘했다.
어, 신기를 건드리네.
<laughs>
아, 게임 먹었다. 쏘리. 잘 가잉.
말인데.
아, 너무 아파요.
어,
한 방에 다
안 했어요.
미안해요.
맞으셨네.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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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나 누웠어요.
힘 많아요.
괜찮아요. 나 누워도 필요 없어요.
라인 부조화.
좋습니다. 라인 재우고, 어, 못 재웠네.
라인필.
어, 우리, 우리 자리야. 우리 자리야.
울라이, 라이, 라이, 울라이, 라이, 라이, 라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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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님? 오케이.
네.
잡자, 잡자, 잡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우, 뭐.
이속궁이야.
돼요, 돼요, 돼요.
괜찮아, 해도 돼.
바꿔 올까? 아니다. 바꾸지 말자.
그거 좀 위험한데.
잘 걷지, 잘 걷지.
어, 이거 자리아님 뽕 드릴게요. 좀 빨리 채우라고.
네. 달랄 때 줘요.
아, 빨리 쓰고. 네네.
지금 줘도 될 듯?
어.
자라필.
아, 받아요, 이거.
밀고 들어가자. 힐 밴 두 명.
확인. 루시우 일 인궁인가요?
다 왔다.
안녕하세요, 안- 송하나님.
아라필.
나이스! 와, 저걸로 두 명이나 잡았어? 미쳤네.
나이스.
나이스.
아, 배 아파.
최고의 플레이.
<laughs>